자, 사파리존에서 재밌게 놀고 왔는데, 자, 이제 스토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십구 번 수로가 맞나? 십팔 번이었나? 잠시만요. 타운맵 좀 보자. 아, 밑으로 가야 되네. 아니면은, 야, 노랑시티 가자. 어, 노랑시티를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노랑시티로 갈게요. 야, 드디어 사이클 도로다. 야, 어, 잘 도망쳤어. 아, 그냥 여기서 배틀 다 하면서 가자. 경험치를 좀 몰아줘야 돼. 바다님 거기로 가면 힘들어요. 아, 괜찮아요. 이거 어차피 레벨작 좀 하려 그래가지고. 민용? 아야, 근데 이거 스라크부... 아... 민용? 그래, 민용 가자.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다. 민용 선출하고 니드킹 교체하고 경험치. 좋은데? 깨트리... 아, 잠, 잠시만. 이거 반갑이잖아. 이거 하면 안 되고. 암석봉이. 뾰롱. 그렇지. 됐어. 어, 추천 눌러주시면 좋죠. 야, 이거, 야, 이런 식으로 해서 민용 어느 세월에 키우냐. 야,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야, 이거 어느 세월에. 어, 스모그 들어와. 어, 나 니드킹이야. 암석봉이! 야, 이거 씨. <laughs> 데미지가 안 달아. 괜찮아. 야, 니드킹, 씨, 잠깐만. 야, 왜 이렇게 약해? 아, 개세야 되는데. 야, 큰일 났다, 이거. 이거 고통 각이다, 이거. 형, 이래서 해롱해롱 채용하는 거야. 아, 해롱해롱 필요 없어. 해롱해롱 따위. 닥트 버렸는데? 야, 닥트 버렸어. 괜찮아.
아이씨, 그냥 이걸로 잡아. 아유, 교체 플레이 귀찮아 죽겠다. 바다님! 학습장치 오십 마리 잡아야 돼요. 나 지금 서른 마리 잡았는데? 큰일났다 이거. 정역과 필요 없어. 십만 볼트 있어 나한테. 야, 이거 지진을 언제 배우지? 지진 좀 배우고 싶은데. 지진이 필요하다. 됐다. 잠만보 왜 안 키우냐 그러는데 잠만보 필요 없습니다. 잠만보는 없는 셈 치겠습니다. 야, 언덕길 비행 자전거로 가니까 진짜 개 힘들다. 역시 역주행은 이래서 안 좋아. 곤육몬? 예라이 전기자석파다. 오! 안 돼! 안 돼! 야, 민영 터졌는데? 민영 터졌다. 민영이 터져버렸어요. 야, 씨. 이거 주! 주력기가 없어. 와, 안 돼! 말도 안 돼! 근육몬이 왜 이렇게 세? 괜찮습니다. 우리에겐 스라크가 있죠. 이 모든 게 바로 스라크에게 경험치를 주기 위한 나의 설계. 갓설계다. 좋아. 자, 그리고 바로 작전, 작전상 후퇴. 이거, 이거 안 돼. 야, 노랑시티 이, 여길로 가지 말자. 개삽질이다, 이거. 이거 이대로 가면 안 되고. 기다려봐. 자, 일단 체력 회복하고 저쪽으로 가겠습니다. 야, 공날 어디서 봤지? 공날이 필요한데. 잠시만요. 아, 맞다. 괴력도 얻어야 되는데. 괴력 얻고 가라고? 아, 오케이. 그거 콜. 그 아까 얻은 그 틀리, 틀리 누구한테 줘야 되지? 자, 틀리가 필요한 사람을 찾읍시다. 이 할아버지? 아닌데?
왠지 이 아저씨. 오케이, 맞았다. 오케이, 괴력! 괴력을 손에 넣었다. 틀니 필요한 건 받아라고? 적당히 해. 뒤지는 수가 있어. 괴력 있어. 어... 그래, 니드킹 할 때 일단 괴력을 주자. 지금 경험치가 너무 작아서 도저히 안 되겠어. 독심 때려쳐. 울산 신정보 나왔다고요? 오케이. 나중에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단 최소한 노랑시티까지 좀 하자. 오케이, 이상한 사탕. 좋아. 이제 이런 식으로 비전통이 되어가는 거지. 좋은 낚싯대 필요 없다. 나에겐 대단한 낚싯대가 있기 때문이지. 자, 이거 근데 이게 일단 다우징 머신부터 얻자. 아, 학습장치 여기서 주네. 아, 이거 오십 종류. 아, 열여덟 개 더 잡아야 돼. 미친 거 아니니? 냄새꼬다. 야, 학습장치가 저기 눈앞에 있는데. <laughs> 정말 싫다. 싫다 싫다 정말 싫다. 오케이. 수면가루 겸허히 받아들일게. 두 턴 자고 있고. 됐어. 아, 마비! 개짜증나게 하네. 됐어. 가봐. 만병통치제 어딨어? 아, 여기. 야, 이거 민용 이래가지고 어느 세월에 레벨업 시키지? <laughs> 세조련사 타이시. 와, 두투리오. 야, 두투리오 왜 이렇게 세 보이냐? 머리가 하나 더 늘어서 그런가? 개세 보인다. 뾰롱.
좋아 좋아. 풀백이 마무리다. 됐어. 이거 민용을, 아 이거 이거 안되겠다. 이거 민용을 어디서 좀 키우고 와야겠다. 민용을 이거 좀 이따가 노랑시티 가서 방종하고 나서 제가 민용을 좀 키워놓을게요. 신용까지. 우리 주력 멤버를 전부 다 삼십 레벨까지는 좀 키워놔야겠다. 아 근데 안봉 왜 이렇게 잘 빗나가냐. Oh my god. 그래, 드킹이로 잡자. 오자마자 바로 잠드네. 아, 키웅 이제 안 맡길 거야. 그만 얘기해. 그나마 독에 진짜 강해서 다행이다. 냄새꼬는 그래도 니드킹으로 잡아서 다행인데 이거 또, 또 이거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거 끝이 없을 것 같거든? 그냥 니드킹한테 경험치 몰아주자. 아, 저리 가로 씨. 야, 이게 리자몽 키울 때는 진짜 너무 쉬웠는데 니드킹 키울 땐 진짜 지옥이다, 지옥. 이게 자석 기술이 하나도 없다 보니까 고통의 연속이다. 야, 이거 그냥 마비 걸린 채로 있을까? 차라리 마비 걸린 게 더 나은데? 좋아 좋아. 벅초. 됐어. 안돼! <laughs> 배틀을 아까 도망가고 가면 이런 식으로 됩니다. 아까 도망을 가고 나니 캐 망해버렸다. 세 번. 와, 이거 설마 깨비참한테 지는 거 아니지? 그치. 다시 민용이다. 신용까지만 진짜 고생하자. 신용까지만. 신용까지만 고생하고 그 이후부터는 괜찮아. 신용까지만 고생하자. 십만 볼트다! 됐어. 야, 아깝다.
여긴 뭐지? <laughs> 그냥 수풀이었네. 뭔가 아이템이 숨겨져 있을 줄. 어, 뭐야, 얘랑 배틀 안 했었어? 용의 분노로. 야, 그래도 구구 정도는 잡겠지. 어? 구구 정도는 잡겠지. 그렇지. 됐어. 야, 이거 민용 괜찮은데? 그래, 그냥 차라리 민용으로 잡자. 나쁘지 않아. 좋아. 이건 교체. 라이츄로. 라이츄도 레벨업을 시켜놓자. 주만볼티다. 됐어. 어, 좋아 좋아. 녀석. 역시 피카츄는 라이츄한테 안 돼. <laughs> 여기 그냥 배틀 다 하고 갈까? 아, 나 씨. 좋아. 이게 이렇게 된다고? 좋아. 됐어 됐어. 이십사 레벨. 되어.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야, 턴 고맙다. 민용이 클 수 있는 턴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어. 좋아. 어, 뭐야, 왜 안 죽어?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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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야. 야, 정말. 민용 경험치 주기 진짜 힘들다. <laughs> 용분! 회오리도 드래곤 타입이에요. 됐어. 야, 경험치 좋다.
가자, 가자, 가자. 어, 겨우 왔다. 겨우 왔다, 겨우 왔어. 자, 다우징 머신 얻었습니다. 됐다, 됐다. 와, 다우징 머신 정말 힘들게 얻었다. 다우징 머신 얻어가지고 여기 아마 먹밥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닌가? 아, 이게 다 짬뽕이 돼가지고 정보가. 어, 먹밥 오케이. 민용한테 먹밥 주자. <laughs> 개꿀? 아, 좋아요. 바다나이 삼십, 다우징 머신, 다우징 머신 삼십. 노잼. 야, 이거 뭔가 길을 잘못 들면 이렇게 <laughs> 정말 개고생합니다. 여러분들은 저처럼 말리지 마시길. 타운맵 좀 보자. 이게 뭔 고생이야. <laughs> 타운맵, 타운맵. 자, 노랑시티로 돌아가겠습니다. 돌아갑시다. 가는 길은 그리 힘들지 않을 거야. 뭐야? 왜 나는 통행 금지냐? <laughs> 시청자들 잘 찾아서 가라고 몸소 보여주는 바람직한 바다방송. 아주 좋아. 어? 뭐야? 나 그러고 보니까 여기 올라 왜 왔냐? 뭐야? 야, 길치 바다가 이걸? 길치 바다가 이 힘든 걸 해냅니다. 와, 대단하다. 정말 대단한, 대단한 길치다. 길치 바다 본격 길 찾아가기 방송. 와, 길 찾는 게 최고 고생이다 진짜.
가자 가자. 김치바다라니 이게 무슨 소리야. 막말하네. 응갑 캔카한테 주고 싶었는데 아쉽다. 자, 그럼 노랑시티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다시 가자. 썬더 언제부터 잡을 수 있냐고? 한참 뒤에. 썬더 지금 잡을 수 있음. 지금 잡을 수 있다고? 근데 야, 썬더 레벨 엄청 높지 않아? 자, 오십이라고? 됐다. 포켓몬 피리. 자, 이 녀석은 용의 분노로 잡아주자. 뭐야, 바로 잠자기 해버리네. 고정 데미지의 무서움을 보여주지. 도대체 어디가 좋은지 모르겠지. <gasps> 뭐야! 개쎄! 야이씨. 와, 한 방에 죽었어. 민용이 약한 건가? 너무 약해. 아, 민용 괜찮은 기술 언제쯤 배우나? 신용 진화해야 되나? 옆 건물 할머니? 차를 손에 넣었다. 왜, 왜 갑자기 내가 밉대? 갑자기. 뭐야? 자, 갑시다. 신용, 신나용? 공나리, 공나리 어디서 봤는데? 공나리 여기서 봤나요? 여기. 일단 한번 마을들 한번 도, 들어가 볼게요. 아, 여기?
두두다. 야, 근데 학습장치 지금 얻어야 되는데 어떡하죠? 아하. 학습장치를 얻어야 돼. 이거 두두를 그냥 잡자. 도저히 안 되겠다. 아우 씨. 어휴. 비전머신 공투. 와, 공날 얻었다 씨. 야, 좋은 공날이다. 공날을 여기서 얻네요. 원래 공날이 원조 버전도 여기서 얻었나요? 기억이 안 나는데. 자몽아, 공날 하나 비-, 배우자. 바다님 현재 심정. 칠 세대처럼 비전 없애죠. 그거 인정. 와, 이거 노랑시티 가야 되는데 이거 노랑시티 어떻게 가지? 좋아. 차를 주면 되는 거였구나. 야, 차가 정답이었다니. 자, 이렇게 정말 힘들게, 정말 너무나도 힘나, 힘, 힘들게 노랑시티에 도착을 했습니다.